안녕하세요. 이웃에게 든든한 사람이 되어요. 그래서 함께 같이 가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만약에 택배가 올 때가 됐는데 오지 않을 경우에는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왜냐하면은 어쩔 때는 옷을 포장해 놨는데 문자가 계속 밑으로 밀려가지고 이거 누구 거지 이럴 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어쩔 때, 그러니까 저쪽에서 연락 오기를 기다릴 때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에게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 문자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이거 레드 컬러의 미키 린넨 티예요. 이거 되게 예뻐요. 이거 여기 끝에는 체크로 되어 있고 밑에 여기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고, 사이즈는 가슴 단면은 58이고 기장 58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미키하고 도널드 닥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빨간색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예쁜 빨강이고요. 예쁜 빨강이고 사이즈도 7788 입기에 좋아요. 58이니까 77도 되고 88도 되고 또 66도 입으실 수 있어요. 66은 요거 이렇게 조여가지고 입으시면 돼요. 밑에 이게 조절하는 게 있으니까 뒤에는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체크 그리고 린넨 바지예요. 체크 이렇게 마바지 같은 그런 건데 이거 되게 편해요. 주머니 여기 있고 전체 고무 밴딩이어서 이거는 77 사이즈예요. 이거 허리 뭐 30, 31 다 맞아요. 이거 되게 편한 바지고 이거는 기장이 86이에요. 86이고 요거 77 사이즈고 20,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 3번은 여기 초록색 미키, 좀 전에 빨강이었고 얘는 초록이에요. 초록인데 요거 이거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입으면 예뻐요. 예쁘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것도 가슴 단면 58, 기장 58. 요거 7788 사이즈고요. 색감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좀 초록이 예쁘게 되게 예쁜 초록인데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요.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 더 예쁜 그린이에요. 화면에 좀 진하게 나오는데 화면보다는 더 실제가 더 예뻐요. 이거는. 이거 25,000원입니다. 7788 사이즈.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요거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보라색 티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여기 소매 부분에 약간 고무줄 있고요. 여기 조여지는 거 허리에 요즘에 이게 유행이더라고요. 허리에 이렇게 조여지는 거 있는 게 요즘에 유행인 것 같던데 이거는 원단이 되게 좋아요. 원단이 엄청 시원한 원단 이렇게 돼 있어요. 원단이 시원한 원단이고 앞에 그림 하나 있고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것도 가슴 단면 58, 기장 62예요. 요거 7788 사이즈고 요거 23,000원입니다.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블랙 와이드 팬츠인데 이거는 그냥 프리 사이즈예요. 요거 바지고요. 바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요거를 방금 요 보라색에다가 이렇게 블랙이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요거는 주머니 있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블랙이고 시원한 바지고요. 기장은 88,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6번은 요거 지지미 원단이에요. 이거 지지미 원단이고 밑에 요것도 조여지는 거 있고요. 앞에 단추 다 열려요. 이거는 55가 입어도 되고 66이 입어도 돼요. 이거는 가슴 단면 47, 기장 47. 요거는 66까지 돼요. 55, 66 다 되고요. 이거 55, 66 입으면 되게 예뻐요. 이거를 블랙 스커트나 블랙 바지랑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리고 흰 바지도 괜찮고요. 요거를 여기 요거 블랙 스커트인데 이 블랙 스커트랑 같이 요렇게 입어도 예뻐요. 이거는 6번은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7번 블랙 스커트 바스락인데 요거는 25,000원이에요. 요거는 기장이 83이고 이렇게 코디해서 같이 입기에 괜찮아요. 이거 원단도 좋고 속치마도 있고 바스락이어서 되게 편하고 좋아요. 옆에 주머니 있고요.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 여기 슬라브 원단인데 이거 면티거든요. 되게 시원한 거예요. 시원한 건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2, 기장이 62. 요거 브이넥이고 77 사이즈예요. 여기 옆에 진주가 이렇게 있고요. 색깔 이거 되게 예뻐요. 이거 17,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요거 초록색 와이드 팬츠를 같이 입으면 이렇게 세트가 딱 돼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둘 다 77이니까 이렇게 같이 입으면은 완전 세트로 예뻐요. 요것도 초록색 요거 와이드 팬츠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블라우스예요. 이거 연한 그레이 컬러 블라우스고 앞에 레이스 되어 있고 앞단추는 다 열리는 거고 소매는 7부 소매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54, 기장 58. 요 냉감 소재여가지고 시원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있어요. 레이스가 있고 블라우스 앞에 레이스가 돼 있고 전체 단추 열리는 거고 여기 뒤에는 이렇게 절개선이 있고요. 뒤도 예뻐요. 뒤도 예쁘고 이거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7부 소매고 다들 좋아하는 7부 소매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도 뭐 고무줄 빡빡하지 않고 네. 이거는 냉감 소재, 티도 냉감 소재에서 시원해요. 이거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여기 방금 블라우스에다가 같이 입어도 되는 청록색인데 청록색 바지인데 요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요 청록색 바지는 이거 마바지거든요. 이거 주머니 있고 밑에 요렇게 자수가 놓여져 있고 이렇게 레이스가 밑에 돼 있어요. 레이스가 돼 있고 요거는 키가 너무 크신 분이 입기에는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서 키가 너무 크지 않은 분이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자수 있고 밑에 레이스 있고 되게 시원한 여름 바지예요. 시원한 바지고 이거는 청록색 요거 린넨 팬츠인데 요 기장은 82예요. 82고 가격은 29,000원입니다. 요거 마바지 종류고요. 네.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다시 재입고돼서 할 건 하는데 요거 예전에 누가 사신다고 했는데 이것도 문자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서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 말씀하시고 싶다고 얘기하신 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해요. 여기 소매는 7부고요. 쨍한 파랑이고 이거 밑에 이것도 빡빡하지 않은 고무줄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58이고 기장은 앞에는 60이고 뒤는 68 약간 언발이에요. 이거는 파란색 티블라우스 요거 예뻐요. 되게 색깔도 쨍하고 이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3번은 요거 청바지예요. 여름 청바지인데 요거 여름 청바지 요거는 기장 95, 기장 95고요. 기장이 95고 여기 M이라고 돼 있어요. M 사이즈 662 입으시면 돼요. 요거 662 입으시면 되는 여름 청바지예요. 얇아요. 얇고 얇은 여름 청바지예요. M 사이즈. 이거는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거 네이비 원피스예요. 네이비 원피스고 이게 앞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앞단추 전부 다 열리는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4, 기장이 120이에요. 이거는 5가 입어도 되고 66이 입어도 되는데 이거는 매장에서 입어보니까 이거 다 열고서 오픈해가지고 트렌치를 입어도 되게 예뻐요. 제가 며칠 전에 했던 트렌치는 좀 큰 거 그 77이었고요. 요거는 지금 5566이에요. 5566. 5566이고 요거는 가격 29,000원입니다. 원단도 되게 좋아요. 바스락 그런 원단이고 색감도 예쁘고 이거 출근용으로도 되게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저 끝에까지 단추, 가운데 단추 있고 이거 출근용도 다 괜찮은 그런 옷이에요. 요거 14번 29,000원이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린넨 원피스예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 린넨 원피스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50, 기장 123이니까 66, 또 요건 66 반 정도, 66 반까지인데 제가 보기에 가슴 크지 않은 77까지 가능해요. 가슴 크지 않은 77까지 가능하고 이거 되게 시원하고 되게 예뻐. 입으면 예쁘고 되게 좋아요. 이거 이렇게 베이지 컬러 요렇게 돼 있어요. 입으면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거 린넨이에요. 린넨이고 요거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요거 세리사. 요거 세리사고 여기 후드 있고요. 긴팔이에요. 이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 제가 수량이 좀 많아가지고 한 번 더 하는 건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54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 77 입으시면 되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즘에 왜 에어컨 앞에 있을 때 요런 거 하나 딱 걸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핑크 요렇게 돼 있고 쨍한 핑크가 좀 진한 핑크, 찐 핑크인데 찐 핑크라서도 전 연한 거보다 진한 핑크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예뻐요, 되게. 요거는 세리사 요거는 23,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하얀 거 보여드릴게요. 이너. 요거 이너는 요렇게 이너로 입기 좋아요. 화이트고 이거 출근할 때 안에 입기에 괜찮아요. 여기 소매 부분 여기하고 여기 넥라인 여기만 살짝 시스루고 나머지는 딱 이너로 입기 너무 괜찮아요. 요거 출근할 때 자켓 안에 입기에 딱 괜찮은 이 냉감 소재고 퀄리티도 좋고 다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43, 기장 54. 스판은 되게 좋아요. 스판 좋으니까 요거는 5, 6, 6 입으시면 되는데 5가 더 좋겠죠. 5가 괜찮겠죠. 66도 괜찮고 스판 되니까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안에다가 이너를 입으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약간 크림색인데 이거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정장 느낌 나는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앞에는 더블 단추되어 있고요. 가슴 단면은 47, 기장은 50이에요. 이게 5566 사이즈예요. 5566이고 카라 부분이 레이스로 돼 있어요. 카라 부분 레이스로 돼 있고 예쁘게 돼 있어요. 예쁘게 돼 있고 이거 출근할 때 입기도 괜찮고 이제 정장 느낌 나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카라도 너무 예뻐요. 예쁘고 단추도 진주가 이렇게 더블로 진주가 돼 있거든요. 요것도 되게 예뻐요. 요거 가격 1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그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블랙이고요. 이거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가슴 단면은 56, 기장 57이에요. 요거는 77도 되고 77 반도 돼요. 이게 전체적으로 되게 시원하고 좀 블랙에서 날씬해 보여요. 이거는 퀄리티가 좀 고퀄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요. 퀄리티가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엄청 시원하고 입은 것 같지도 않고 블랙이고 여러 가지로 다 좋아요. 이거는 요거 가격 23,000원입니다. 요거는 77에서 77 반 사이즈예요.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조금 전처럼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 스커트를 이렇게 입으면은 이렇게도 예뻐요. 요거 블랙에다가 이 스커트는 시폰인데 안에 속치마 있고 뒤에 뒷밴딩이고 이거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이게 찰랑찰랑하고 그런 예쁜 스커트예요. 제가 스커트를 입으면 입겠는데 <laughs> 바지만 입어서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는 기장이 81이에요. 81이고 이거는 뒷밴딩이 있으니까 66 반까지 가능, 55부터 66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 세일해서 17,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뻐요. 블랙이랑 같이 해서 입기도 괜찮고 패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블랙, 화이트 바탕에 블랙 꽃으로 돼 있어요. 뒤에는 뒷밴딩이니까 앞에 이렇게 되고 뒤에 뒷밴딩 옷 되게 편해요. 그리고 여기 네, 그리고 이게 20번 시폰 스커트 17,000원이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요거 이렇게 남방형 블라우스인데 여기 끈이 있어요. 끈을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는데 이거 되게 하늘하늘한 그런 남방 블라우스예요. 이거 되게 하늘하늘하고 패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엄청 스판 좋고 보들보들하고 앞에 약간 반짝거리는 것도 좀 있고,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끈이 있어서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 이거는 시원한 원단이에요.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한 원단이고 가슴 단면 47, 기장 60. 근데 스판이 좀 너무 좋아요. 좋아서 단추도 고급지게 돼 있고 단추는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단추도 되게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단추 장미꽃처럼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날씬하신 분은 요거 허리 끈 묶어서 입으면 되게 예뻐요. 요거 가격 19,000원입니다. 이거는 662 입으시면 돼요. 66, 662 입으시면 되고 너무 예뻐요. 이거는. 그 다음에 22번. 22번은 그레이 컬러 세리사 요거는 니트예요. 이거는 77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60이고 기장이 앞에는 66, 뒤는 앞에는 60이고 뒤는 68이에요. 살짝 언발이고 이거는 7788 사이즈고 사이즈도 좋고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이거 뭐 청바지 위에 입어도 되고 뭐 블랙 바지 입어도 괜찮고 하얀 바지 위에 입어도 괜찮고 다 괜찮아 이거.
이거 가격 18,000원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레이 컬러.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 이거는 5566 사이즈. 아, 66 반까지 가능. 66 반까지. 이거 냉감 소재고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있고 가슴 단면은 49, 기장은 60이에요. 요거 티 블라우스인데 앞에 이렇게 화려하게 꽃이 돼 있어요. 예뻐요, 되게. 화려하게 꽃이 돼 있고 냉감 소재여가지고 만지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이런 식으로 꽃 돼 있고 진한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이고 살짝 그레이가 있고 반짝거리는 요거는 가슴 단면 49, 기장 60. 15,000원입니다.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되게 깔끔한 그런 화이트 티예요. 화이트 티인데 면도 되게 좋아요. 면도 되게 좋고 앞에 레터링도 되게 예뻐요. 가슴 단면 52, 기장 62. 그래서 요거는 66 반에서 66도 되고 66 반, 딱 맞는 77까지 가능해요. 앞에 그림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66도 가능하고 77도 가능하고, 아, 딱 맞는 77까지, 66 반에서 딱 맞는 77까지 66도 되고, 이거 5가 입어도 돼요. 이게 오버피스로. 이거 가격 17,000원입니다. 원단도 되게 좋아요. 고급진 원단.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이거 크림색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 55예요. 이거는 팔도 7부 소매. 팔도 7부 소매고 이거 되게 예쁜 크림색이에요. 예뻐요. 예쁘고 저 사이즈 맞으면 입고 싶어요. 근데 저한테는 작아요. 이거 뒤에 단추 이렇게 있어요. 단추 있고 뒤에 단추 있고 절개선 있고 요거는 출근복으로 입기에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고급지고 예뻐요. 이거 면혼방이고 예뻐요. 이거는 66까지 48이니까 가슴 단면 48까지 가능하신 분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예쁜 블라우스. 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화이트 바탕에 이렇게 블랙 단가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니트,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니트예요. 니트고 이거는 가슴 단면 48, 50, 기장은 53이에요. 요것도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여름에 입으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냉감 소재나 그런 건 아니에요. 여름, 제가 조금 여름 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세일로 드릴게요. 요거 세일로 13,000원입니다. 이거는 잘 입으실 수 있는, 예뻐요 이거. 그리고 27번. 27번은 요거 핑크예요. 요거 핑크인데 이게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이거 가슴 단면은 47이고 늘려서 되면은 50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66, 66 반, 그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핑크, 이거는 핑크 이렇게 예뻐요. 이것도 되게. 이거는 약간 크롭, 완전 크롭은 아니라 약간 크롭이니까 밑에 스커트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세일해서 뒤에는 단추 있어요. 뒤에 단추 있고 요거 세일해서 15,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고급진 핑크, 고급진 핑크예요. 그리고 28번은 요거 샤스커트인데 요거는 진주. 아, 여기 진주가 있어요. 이렇게 쭉 진주가 있고 너무 예뻐요. 요거는 되게 러블리한 그런 샤스커트인데 요거랑 얘랑 얘랑 같이 입으면, 핑크랑 같이 입으면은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위에 거는 15,000원, 밑에 샤스커트는 20,000원. 그리고 그린 컬러 티는 요거는 아마덴 거 거기 건데요. 이거 되게 좋아요. 여기 아마덴은 브랜드, 여기 브랜드는 원단 되게 좋은데 요거는 위에 거 요거는 가슴 단면이 54 나오고 기장 48이니까 요거는 5, 6, 6, 7, 7 다 돼요. 티니까 요렇게 그린색 티니까 5, 6, 7 다 되고 여기 브랜드고 다 되고 이거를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이거는 스커트 여기 요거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고 스커트 기장은 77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티는 17,000원, 스커트 17,000원이에요. 근데 같이 세트로 하시면 30,000원에 여기 세트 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그린이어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30번 요거 마네킹 입은 요거 상의인데요. 요거 블랙, 요것도 되게 스판이 너무 좋아서 요거 마네킹 입고 있는 요 상의는 그냥 재면 38인데 이렇게 늘리면은 60까지 나와요. 이게 되게 스판이 너무 좋은 티고요. 요 앞에는 여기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요거 안으로 제가 넣어놓은 건데 여기 위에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위에 상의는 18,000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여기 도트 패턴의 요거 스커트는 화이트 바탕에 블랙 도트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속치마도 있어서 비침 없고요. 얘도 가격 18,000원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 정도로 되어 있고, 이렇게 블랙이랑 이렇게 입었을 때 위에 블랙이 눌러주니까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면. 그리고 32번은 이거는 32번 요거 파란색 요거 자켓형 남방인데 여기 밑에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고요. 앞단추 열리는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 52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55, 가슴 단면 55니까 요거 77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 어저께 매장에서 55이신 분이 하나 사가셨는데 이거 5가 입어도 괜찮아요. 여기 왜냐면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허리를 조여서 입으시면 돼요. 이거는 바스락 원단이고 원단 되게 좋아요. 요거는 가격 20,000원입니다. 원단 되게 좋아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조절하는 게 있어서 사이즈 작으신 분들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32번이고요. 33번 보여드릴게요. 33번은 여기 이거 이렇게 세리사인데요. 요거 이거는 정장 스타일 니트예요. 이거 가슴 단면 44고 기장 52, 5 사이즈예요. 5 사이즈고 이렇게 완전 정장 스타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 되게 고급지고 되게 고급진 그런 스타일의 옷이에요. 앞에 단추는 이게 그냥 모양으로 돼 있고 열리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요거 모양으로만 돼 있고요. 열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되게 고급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사이즈 맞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5 사이즈고요. 요거 5 사이즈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 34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예전에도 했었는데 제가 수량을 좀 많이 갖고 와가지고 오늘 한번 더 할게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4고 기장은 56이에요.
이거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는 이게 절개선이 있고 여기 이렇게 샤링 잡혀 있고 이거는 입었을 때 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팔이 <laughs> 입었을 때 예쁘고요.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팔 기장도 너무 좋아요. 팔 기장도 이 정도까지 내려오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팔이 이렇게 퍼프 소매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예쁘게 돼 있고 하늘색 바탕에 블랙 도트예요. 이거 사이즈가 가슴 54에 기장 56이고 77 사이즈고요. 이거는 가격은 17,000원입니다. 이거 예뻐서 한 번 더 해요. 시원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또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